진짜 이번 이벤트 뉴비 절단기네요. 난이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렵다고 얘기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. 이건 좀 얘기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. 오케이. 요거 부시면 약화가 된다는 거죠?
가자!
아, 이거 안 부셔. 건방진 녀석들.
슬슬 끝내도 되겠군요.
이런 거 있으면은 이길 줄 알았냐? 강화되면 이길 줄 알았냐고. 귀여워. 미호요. 본인 방금 최슬이 우리 설계대로 게임하는 상상함. 아니 뭐 잡을 수 있게 해놨구만. 슬슬 원신이 난이도를 높이기 시작했어. 저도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해보자. 쟤네 뭐하냐? 그냥 저대로 물에 빠뜨려버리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. 저대로 물에 빠뜨리려면 뭐가 좋을까 님들? 아이디어 있는 분. 저대로 물에 빠뜨리는 분. 진 꺼내자. 개꿀이네. 모여있네 딱 사이좋게. 너넨 끝났다.
바람의 인도에 따라.
진으로 그냥 날려버릴게. 일로와. 뛰어와 이 녀석들아. 잘 가라. 어? 어? 안 날라갔어. 뭐야? 왜 안 날라가 이 녀석들? 뭐야? 강력한 추추족이잖아. 안 날라가. 무거운 녀석들이야. 아, <laughs> 사건 맞았어.
개인의 힘에는 한계가 있어.
아, 낚였다. 모여있는 이유가 있었구만 이거. 어? 모여있는 이유가 있었어. 사건 맞아버렸다 그냥. 바바라 힘내. 넌 할 수 있어. 등반 마스터 바바라잖아. 우리 할 수 있는 거 알잖아. 우리가 뭐 벤티 없으면 못 사는 민족입니까? 알 수 있어. 대검 없으면 못 깹니까? 호두로 깰 수 있죠. 이가 없으면 이빨로 살아야지 님들. 아니, 이빨로 사는 게 아니지. 잇몸으로 살아야지. 아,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. 아, 빌어먹을. 걸리니까 바로 오네 이 녀석들. 아, 진짜. 협공은 오져요. 또 활 잡으러 가니까 뒤에서 때리는 거 봐. 협공 하나 인정한다. 와, 이 녀석들 보통은 아니구만. 자기장 밖으로 나가가지고 바바라로 깨버릴게 저. 바바라 탱커거든요. 아, 아파 아파. 번개 왜 이렇게 아파. 아, 필드 다 깨버려. 내 바바라 탱커라서 괜찮습니다. 버팁니다. 다시 들어와서 감으로. 지금이죠. 이번에는 dry aging이다 이 녀석아. 안돼, 7초. 좋아요. 나이스. 8000. <laughs> 이번에는 8000 성공했다. 2라운드 8000점 성공. 좋습니다. 뭐야, 많잖아. 많잖아 이거. 아, 뭐야, 스트리머 기본 소양이었네. 노뢰의땅 8000점 기본 소양이었어. 기본 소양이니까 빠질 수 없다고요? 그래도 뭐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둡시다. 마무리 바바라. 바바라 마무리. 바바라. <laughs> 너가 해냈구나. 기어코 너가 해냈어. 안드리우스를 네가 잡았어 기어코. 저희 피니셔 바바라. 완벽한 피니셔였다. 채널 T.